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 의과대학 해부학교실 김동하입니다. 저는 최근에 가톨릭 의과대학의 Medical Epigenetics라고 해서 후성유전의학 연구실을 새롭게 꾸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연구실에 대해서 소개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연구해온 배경 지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 연구실을 운영하면서 앞으로 수행할 연구들에 대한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배경 지식을 말씀드리면, 저는 기본적으로 후성유전학 기반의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이 의과대학으로 오게 되어서 사람들의 질환에 맞는 질환에 의해 질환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후성유전학적 조절 기전에 대해서 연구할 계획입니다. 먼저 후성유전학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설명을 드리면, 후성유전학은 epigenetics라고 하여서 이 말의 어원으로 들어가 보면 epi는 그리스 말로 over라는 뭔가를 뛰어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유전학의 개념을 뛰어넘는 뭔가 새로운 유전학이라는 것이 후성유전학이라는 어원적인 의미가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부모로부터 물려받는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갖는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에도 지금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다양한 다른 표현형과 어떤 성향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유전정보뿐만 아니라 이를 발현시키고 조절하는 메커니즘의 차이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인데, 이러한 부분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후성유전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후성유전학은 결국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하는 것이 어떤 것에 영향을 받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이고, 이러한 것은 환경적인 부분, 예를 들어서 nutrition, 영양적인 측면, 그리고 inflammation과 같은 뭔가 면역적인 혹은 염증 반응, 그리고 스트레스 같은 주변의 다양한 자극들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유전적인 어떤 차이, mutation이나 variant 같은 유전적인 차이들이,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하여서 결국 어떤 개체에 있어서 다양한 표현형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epigenetic regulation, 즉 후성유전학적 조절은 주로 세 가지 측면에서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단백질 수준에서 나타나는 histone modification이 있고, 그 다음에 DNA 수준에서 나타나는 DNA methylation이 있습니다. 또한 RNA 수준에서 나타나는 non-coding RNA의 영향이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도 유전자 조절의 핵심이라고 좀 잘 알려져 있는 histone modification에 초점을 맞추어서 연구를 진행해 왔고요. 앞으로도 그 부분에 맞춰서 연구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Histone modification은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것과 같이 유전자 발현의 스위치로서 굉장히 핵심적인 조절을 한다는 것이 이미 많이 알려져 있고 앞으로도 많이 연구해 볼 가치가 있는 분야입니다. 이러한 histone modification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히스톤에 일어나는 다양한 post translational modification, 즉 acetylation이나 여기 나와 있는 methylation 같은 뭔가의 이제 변형이 일어나는 것들을 통칭하는 것이고요. 이 중에서도 이러한 histone modification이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주는 것들을 통칭해서 epigenetic regulator라고 합니다. 이러한 epigenetic regulator는 아래 예시와 같이 histone acetylation을 바꿔주는 acetyltransferase 혹은 methylation을 부여해주는 methyltransferase, 그리고 이러한 acetylation과 methylation을 제거해주는 deacetylase 혹은 demethylase 등 다양한 epigenetic regulator들이 알려져 있고요. 이들의 기능에 의해서 유전자 발현이 변화한다는 보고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러한 epigenetic regulation이 중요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란성 쌍둥이처럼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DNA 정보가, 유전 정보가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이들이 어떠한 자극에 노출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표현형이 나타나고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이죠. 근데 이것이 표현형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질환 발생에 있어서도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epigenetic regulator, 즉 후성 유전 인자가 어떻게 유전자 발현의 스위치로 작동하느냐에 따라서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원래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일란성 쌍둥이였지만 결국에 이 epigenetic regulator가 어떻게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작동하느냐에 따라서 한 명은 질환에 노출되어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 반면 다른 한 명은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epigenetic regulator 그리고 이 epigenetic regulation을 연구하는 것이 질환 발생의 발병 기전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런 epigenetic regulator가 실제로 질환 발생을 직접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을 해 보았었습니다. 저는 먼저 패혈증이라고 하는 염증성 질환에서 epigenetic regulation이 중요하다는 것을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돌연변이 마우스를 이용하여서 많이 연구를 진행해 왔고, 이 돌연변이 마우스를 제작을 하였을 때 실제로 이런 패혈증의 상황에 노출되었을 때 정상 마우스와 비교했을 때 유전자 발현의 양상이 굉장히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마우스에서 나타나는 어떤 패혈증에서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인 폐렴의 양상이 굉장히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러한 양상을 유전자 발현을 억제할 수 있는 inhibitor들을 통해서 유전자 발현을 조절함으로써 이러한 폐렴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염증성 질환인 IBD, 즉 Inflammatory Bowel Disease와 같은 염증성 장 질환에도 적용이 되어서 이 epigenetic regulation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보시면 여기서는 ROR 알파라는 또 다른 epigenetic regulator의 단백질의 이제 knockout mouse를 활용해서 연구를 진행하였을 때 IBD를 유도하고 나서 정상 마우스와 비교해 보았을 때 회복이 덜 되는 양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뭔가 ROR 알파가 회복에 굉장히 중요한 factor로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장의 단면 사진을 보았을 때도 역시나 동일하게 나타나는 양상이었었고요. 이러한 것은 결국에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단순히 표현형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ROR 알파 knockout mouse의 경우에 유전자 발현의 양상이 정상 마우스보다 훨씬 더 과도하게 염증 반응 쪽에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이러한 표현형이 유전자 발현 양상에 의한 기인해서 나타나는 결과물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질환 발생에 있어서 질환 발생과 관련된 연구에 있어서 돌연변이 마우스를 활용하여 마우스의 표현형을 확인하고, 뿐만 아니라 이러한 표현형이 나타나는 이유를 genome-wide study, 즉 유전자 혹은 유전체의 발현 양상이 변화하는 양상을 함께 확인하여서 이러한 표현형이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받아서 나타나는 결과라는 것을 설명을 하였고, 뿐만 아니라 이 둘의 스터디의 결과를 잘 엮어서 어떤 새로운 epigenetic regulation의 분자적 기전을 질환 발생 기전에 의해서 밝히는 연구를 주로 수행하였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러한 큰 관점에서 연구를 수행할 예정이고, 제가 앞으로 나갈 연구해 나갈 분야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Disease Specific Epigenetic Regulator, 즉 질환 특이적으로 작용하는 후성 유전 인자를 발굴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전까지도 이제 해왔지만 염증성 질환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연구를 진행할 생각이고요. 최근에 코로나19로 더 이슈가 되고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폐렴 뿐만 아니라 난치성 질환으로 잘 알려져 있는 IBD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이 분야로 더 연구 범위를 확장해 나가서 이 염증성 질환 그리고 난치성인 이 부분에 대해서 발병 기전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이를 극복하고 제어해 나갈 어떤 기반을 제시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연구해 나갈 어떤 큰 그림을 설명해 드리면, 저는 의과대학으로 온 자리를 잡은 가장 큰 이유가 이제 human inflammatory disease로 제가 마우스 스터디에서 국한된 걸 넘어서서 좀 더 확장하고 이것을 이제 사람의 질환에 적용해 보자 하는 측면이 있었고, 이 부분을 실현하기 위해서 사람의 염증성 질환 샘플을 활용하여서 연구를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유전자 발현을 좀 더 면밀히 분석할 수 있는 tool인 single cell RNA sequencing이라는 tool을 활용하여서 이 환자와 혹은 이제 정상에서 나타나는 어떤 유전자 발현의 차이의 패턴을 분석할 것입니다.
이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TNET이라는 제가 같이 co-work를 통해서 새롭게 정립한 분석 tool을 활용하여서 어떤 epigenetic regulator를 예측하고 그에 의해서 변화하는 질환과 관련된 핵심적인 타겟 유전자들을 선별을 해서 새로운 epigenetic regulator를 예측하고 발굴하는 데 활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질환에 특이적으로 활성화되는 epigenetic regulator를 발굴하고 그리고 그의 활성을 조절함으로써 실제로 질환 발생에 관여하는 다양한 유전자들의 발현이 조절되는지를 확인하는 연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다양한 질환에, 지금 보시다시피 질환에 각각 맞는 epigenetic regulator 짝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disease specific epigenetic regulator의 데이터베이스를 다양하게 구축하는 것이 제 핵심 목표입니다. 저는 이렇게 다양하게 질환 특이적으로 새로운 epigenetic regulator를 발굴하게 되면 이러한 데이터베이스를 축적하여서 다양하게 공유할 생각입니다. 이를 통해서 기존의 염증성 질환 치료에 적극적으로 활용되던 항체 치료제의 단편적인 한계를 넘어서서 한꺼번에 다양한 사이토카인들, 염증성 질환에서 작용하는 여러 가지들을 한꺼번에 통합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epigenetic regulator를 컨트롤하는 이런 방법이 보다 근본적으로 이런 질환을 발생을 제어하고 치료하는 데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DSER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서 임상적인 적용에 있어서도 굉장히 특이적으로 활성이 나타나는 epigenetic regulator를 타깃해서 그를 제어할 수 있는 inhibitor들을 처리해서 유전자 발현을 통합적으로 제어해서 결국에는 질환에 맞게 질환마다 다양하게 특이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하는 것이 큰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후성 유전의학 연구실의 가장 큰 비전은 저희 이제 병원하고도 연계되어 있고 의과대학이라는 특성을 십분 활용하여서 사람의 환자 샘플을 다양하게 얻고 이를 분석을 하여서 genome-wide study 뿐만 아니라 mechanism study를 통합적으로 활용하여서 결국에는 새로운 질환 특이적인 Disease Specific Epigenetic Regulator를 발굴하고 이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다시 병원이나 병원 쪽으로 제공을 하여서 실제 임상에 적용될 수 있도록 그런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새롭게 최근에 연구실을 꾸렸기 때문에 이제 좋은 여러 잠재력을 많이 가진 학생들에 대해서 선발을 하고 같이 함께 공동의 목표를 실현해 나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을 뽑는 데 있어서 저는 기본적으로 저 혼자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genome-wide study든 임상적인 적용이든 다양한 공동연구가 기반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공동연구의 마인드를 갖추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 또한 이러한 결과가 실제로 질환을 극복하고 제어하는데 여러 사람들한테, 이런 난치성 질환을 겪고 있는 사람들한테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의 어떤 연구는 단순히 실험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를 냉철하게 분석하고 적용하고 할 수 있는 wet과 드라이의 업무를 모두 다 잘 할 수 있는 그런 인재로 완성시키는 걸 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는 이제 최근에 연구실을 꾸린 만큼 제 연구실에 대해서 열어놓고 여러분들의 잠재력을 가진 여러 학생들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여러 루트를 통해서 연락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여기 서울 서초의 반포에 있는 의과대학에 연구실 자리 잡고 있으니까 언제든 후성유전의학에 연구하는 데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은 늘 열려있는 저희 창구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말씀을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도 후성유전의학 그리고 질병 치료와 제어에 있어서 분자적 기전 연구에 있어서 후성유전학을 잘 접목해 갖고 좋은 연구를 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